안녕하세요. 미분양 줍줍티비입니다. 오늘은 인천발 케이티엑스의 시작점인 송도역 초역세권 아파트 정보입니다. 그동안 인천에는 고속철도인 케이티엑스가 없어서 늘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오래전부터 시에서 야심차게 준비하던 신규 사업이기도 했었습니다. 여러가지 우여곡절 끝에 작년 착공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개통공사에 들어갔으며 삼 년 정도 후에는 인천에서 부산까지 열차를 타고 이동할 수 있을 텐데요. 바로 그 시작점인 송도역에서 일부타입 미분양된 아파트의 희소한 줍줍 물건이며 네 개의 철도 및 트램 환승역이 예정된 호재의 집합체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송도역 도보 이 분의 초역세권 아파트를 소액으로 찜할 수 있다입니다. 사실 인천 송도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도심인 국제도시를 먼저 떠올릴 텐데요. 오늘 현장은 원래부터 있던 송도 구도심 위치이며 신도시와는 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송도역 경남 아너스빌이며 연수구 옥련동 일원에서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되는 신축 분양 현장인데요. 이십 층 세 개동 이백십팔 세대의 비교적 아담한 단지이며 재건축 조합원 물량을 제외한 구십사 세대가 일반 배정이었습니다. 이 중 현재까지 주인을 찾지 못한 오십구 타입 몇 채가 줍줍 물건이며 송도 신도시 아파트 시세의 삼분의 이 가격으로 소유할 수 있는데요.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체크하겠습니다. 오십구 타입 단일 평수이며 낮은 층은 사억 삼천대, 높은 층은 사억 육천대입니다. 이는 주변 신축 시세 대비해서는 나름 경쟁력 있는 가격대지만 요즘 부동산 분위기가 어렵기에 추가적인 조건 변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로 이천이십오 년 입주까지 추가 비용이 전혀 없으며 중도금 대출이자도 삼 퍼센트 후반대 고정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해드리는데요. 그래서 내 돈 이천만 원대만 있으면 로얄층을 선점할 수 있으며 전매 타이밍을 보면서 투자와 실거주를 저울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송도역 경남 아너스빌은 수인선 송도역 이백 미터 거리 초역세권이며 케이티엑스와 월판선, 트램 등이 예정되어 있는 쿼트러블 환승역 입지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현재는 구도심권인 옥련동 일대가 컴팩트시티로 거듭날 계획이 있어 지금보다는 몇 년 후가 더 기대되는 위치인데요. 여기에 더해 제이경인 고속도로를 통해 서울 및 수도권으로 전국 연결되며 도보 통학이 가능한 옥련초와 옥련중, 옥련여고와 송도고 등이 있습니다. 인천 원도심에 속한 지역이기에 인프라는 이미 다 갖춰져 있는데요. 단지 주변으로 쇼핑과 교육, 물류와 생활, 공원과 문화 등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무엇보다 네 개의 환승역이 되는 송도역을 이 분으로 걸어갈 수 있는 위치라는 게 최대의 강점이 아닐까 하는데요.
지금은 구도심숲 희소한 신축이 되겠지만 몇 년 후에는 그야말로 환골탈태될 아파트 단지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쯤 소액으로 잡아두고 여러가지 타이밍을 지켜볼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현장이고요. 지금 내가 인천에서 가능성 높은 아파트 한 채를 고려하고 있다면 비교적 소액으로 부담없이 체크해볼 만한 현장이라 생각됩니다. 다만 원래부터 미분양 세대가 많지 않았기에 임장 전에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 연락주세요. 투자는 타이밍입니다.